이 명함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? 띄울 수 있습니까 혹시? 명함이 이제 뒤에 화면에는 되어 있는데,
이게 명함이라고 합니다. 지금 띄어져 있는 게.
아, 그러니까 이게 화면에는 안 띄워져, 띄울 수 없습니까? 아, 예. 이제 아까 뭐 소개한 내용을 압축한 게 이제 이 명함인데, 뒤에 보면 또 하나 눈에 띄는 거는 행시 사실을 둘 다 합격을 했어요.
네. <laughs>
예, 그게 눈에 띄고, 어, 기획재정부 국장하시고, 어, 청와대 근무하시고, 행시, 행시 사실을 어떻게 같이 하게 됐습니까?
네, 행시는 사실 뭐 시험은 저는 시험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,
남들이 사실은 시험 운이 좋지 못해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봤고, 저 같은 경우는 노력을 게을리 하지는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,
행정고시를 준비할 때는 저도 많이 불안한 감이 있었는데 운이 좋았던지 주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재학 중에 합격을 할 수 있었고요. 사법시험 같은 경우는 제가 당시에 시험 준비를 할 때 그 당시 과장님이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셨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물심양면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셨고 그 인연을 지금도 이어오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